하지만 근심, 걱정, 잡생각, 불안, 우울과 같은 정신적 스트레스 때문에 제대로 된 숙면을 못하는 괴로움. 눈을 좌우로 움직이는 안구 운동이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 잡생각을 사라지게 하고 정신적 안정을 돕는다는 사실 아시나요? 마음이 불안할 때 동공이 빠르게 움직이듯이 안구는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안구 운동을 하기엔 쉽지 않은데요. 이제 매일 집에서 편안하게 특허받은 수면 유도를 위한 필수 아이템 아이스캔으로 마음의 힐링과 숙면을 누리세요. 눈에 편안한 두 개의 엘이디 빛을 하나로 모아 눈의 피로와 더불어 심신의 피로까지 불면의 근본적 원인을 해소시키는 아이스캔. 좌우 안구 운동이 시신경을 자극하고 감정의 뇌파를 활성해 스트레스, 불안, 슬픔 등으로 지친 뇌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긍정적인 이미지로 재처리시켜주는 원리인데요. 과학적인 방법에 특허받은 안구 운동과 함께 그날의 감정 상태에 심리학적 기법의 내레이션을 맞춤으로
몸이 나른해지면서 따뜻해집니다.
정신과 마음을 힐링하는 아이스캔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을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마치 전문가에게 심리 상담을 받는 듯이 효과적으로 다스려 마음과 정신을 평온하고 맑게 안정시켜줍니다. 이미 국내는 물론 활기찬 하루의 시작이자 행복한 삶의 기본인 잠. 하지만 근심, 걱정, 잡생각, 불안, 우울과 같은 정신적 스트레스 때문에 제대로 된 숙면을 못하는 괴로움. 눈을 좌우로 움직이는 안구 운동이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 잡생각을 사라지게 하고 정신적 안정을 돕는다는 사실 아시나요? 마음이 불안할 때 동공이 빠르게 움직이듯이 안구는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안구 운동을 하기엔 쉽지 않은데요.
이제 매일 집에서 편안하게 특허받은 수면 유도를 위한 필수 아이템 아이스캔으로 마음의 힐링과 숙면을 누리세요. 눈에 편안한 두 개의 엘이디 빛을 하나로 모아 눈의 피로와 더불어 심신의 피로까지 불면의 근본적 원인을 해소시키는 아이스캔. 좌우 안구 운동이 시신경을 자극하고 감정의 뇌파를 활성해 스트레스, 불안, 슬픔 등으로 지친 뇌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긍정적인 이미지로 재처리시켜주는 원리인데요. 과학적인 방법에 특허받은 안구 운동과 함께 그날의 감정 상태에 심리학적 기법의 내레이션을 맞춤으로
몸이 나른해지면서 따뜻해집니다.
정신과 마음을 힐링하는 아이스캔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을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마치 전문가에게 심리 상담을 받는 듯이 효과적으로 다스려 마음과 정신을 평온하고 맑게 안정시켜줍니다. 활기찬 하루의 시작이자 행복한 삶의 기본인 잠. 하지만 근심, 걱정, 잡생각, 불안, 우울과 같은 정신적 스트레스 때문에 제대로 된 숙면을 못하는 괴로움. 눈을 좌우로 움직이는 안구 운동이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 잡생각을 사라지게 하고 정신적 안정을 돕는다는 사실 아시나요? 마음이 불안할 때 동공이 빠르게 움직이듯이 안구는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안구 운동을 하기엔 쉽지 않은데요. 이제 매일 집에서 편안하게 특허받은 수면 유도를 위한 필수 아이템 아이스캔으로 마음의 힐링과 숙면을 누리세요. 눈에 편안한 두 개의 엘이디 빛을 하나로 모아 눈의 피로와 더불어 심신의 피로까지 불면의 근본적 원인을 해소시키는 아이스캔. 좌우 안구 운동이 시신경을 자극하고 감정의 뇌파를 활성해 스트레스, 불안, 슬픔 등으로 지친 뇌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긍정적인 이미지로 재처리시켜주는 원리인데요. 과학적인 방법에 특허받은 안구 운동과 함께 그날의 감정 상태에 심리학적 기법의 내레이션을 맞춤으로
몸이 나른해지면서 따뜻해집니다.
정신과 마음을 힐링하는 아이스캔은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을 마음의 고통과 아픔을 마치 전문가에게 심리 상담을 받는 듯이 효과적으로 다스려 마음과 정신을 평온하고 맑게 안정시켜줍니다.